Hello everyone. I love Jesus Christ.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뉴욕커 메이크업을 해볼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뉴욕 느낌 나게 좀 세련된 느낌으로 선글라스를 껴봤어요. 다시 한번 껴볼게요. 그래서 좀 가진 폼을 다 잡고 뭔가 있어 보이게, 그리고 세련되고 도시적인 느낌을 연출해 볼 거예요. <laughs> 자, 일단 선글라스를 벗고 오늘 메이크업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피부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 제가 기본 파운데이션을 가지고 올 건데 그동안 좀 지루하시니까 과자를 드릴게요. 그래서 과자 조금 드시고 계세요. 제가 고객님 위해서 맛동산을 준비했거든요. 그래서 파운데이션 가지고 오는 동안 맛동산 좀 드시고 계세요. 자, 네, 잠깐 기다려주세요. 네, 화장품 가지고 왔습니다. 우선 뉴요커는 아무래도 좀 세련된 느낌을 줘야 되기 때문에 좀 고급스러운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서 피부 표현을 해드릴게요. 오늘 사용할 파운데이션은 나스 파운데이션을 사용해 주겠습니다. 자, 우선 스펀지에다가 파운데이션 한번 흔들어 놓은 다음에 뚜껑 열고 이렇게 손등에 짜주세요. 손등에 짜고 손등에 문질러서 자, 얼굴에 톡톡톡톡 두들겨 드리겠습니다. 피부 표현이 잘 먹을 수 있게 스펀지를 두드리면 이렇게 쉽게 잘 먹거든요. 그래서 스펀지를 사용해가지고 피부 표현을 해주면 좋아요. 그런데 만약 좀 바쁘시면 그냥 손으로 이렇게 빨리 <laughs> 이렇게 막 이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좀 화장을 좀 최대한 빠르게 하자 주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손으로 막 문질러서 이렇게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고객님은 지금 이제 시간이 충분히 있으시니까 되게 한가시잖아요. 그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작정하고 오신 거니까 시간이 충분히 있으시니까 그래서 꼼꼼하게 이렇게 피부 표현을 해드릴게요.
그리고 누가 화장해줄 때는 이 피부 표현해줄 때 이렇게 꼼꼼하게 해줄 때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도 메이크업 이렇게 아티스트가 이렇게 꼼꼼히 해줄 때, 그리고 이렇게 쉐딩 해주고 블러셔 해주고 그럴 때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 터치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피부 표현을 먼저 꼼꼼히 해주겠습니다. 네, 지금 화장이 되게 잘 먹었어요. 오늘 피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으신데요? <laughs> 원래 그 화장이 잘 먹기 위해선 피부 바탕이 되게 좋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그 좋은 화장품이어도 자기 피부가 좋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백날 첫날 두들겨봐야 허사거든요. 그래서 자기 피부를 평소에 술, 담배를 하지 않음으로써 관리해 주시면 좋아요. <laughs> 특히 담배는 술보다 더 나쁘니까 조금 이렇게 안 펴, 끊거나 좀 절제하시면 훨씬 화장이 잘 먹을 수 있어요. 자, 오늘 여기다가 이제 파우더를 해야 되죠? 파우더는 샤넬 파우더를 사용해 주겠습니다. 샤넬 파우더를 뚜껑 열어서, 자, 파우더 브러쉬 사용해가지고 바른 다음에 넣어서 지금 발라서 살짝 털어주세요. 너무 살짝 털고 뚜껑을 닫아줄게요. 그래서 얼굴 주변을 한번 쓸어주세요. 외곽 위주로만 해주면 좋아요. 외곽이랑 여기 살짝 요 정도만. 전체를 하면 너무 매트해지니까. 최근에 뭐 재밌는 일 있으셨어요? 사는 게 맨날 뭐 그렇다고요? 딱히 뭐 획기적인 일은 없으시다고. 그렇죠. 근데 알고 보면 그런 일상의 소소함이 가장 큰 행복이거든요. 어디 아픈 데 없고 건강하고 또 이렇게 주변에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게 사실 가장 큰 행복이에요. 어떤 큰 불행한 사건 그런 일이 없고 그런 자체만으로도 정말 큰 행복이기 때문에 항상 이런 평범한 일상에서 감사함을 느끼는 삶을 사는 게 참 좋아요.
네. 원래 되게 사람이 막 어릴 때는 뭐 아까 20대 초반 막 그럴 때는 엄청 거대한 거 그런 거에 의미를 갖고 그런 거에 대해서 막 그것만이 진정한 행복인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진정한 행복은 아프지 않고 건강하고 사랑하는 지인들, 가족들이 있고 이렇게 큰 문제 없이 그 하루하루 보내는 거, 거기에 큰 행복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일 매일 그렇게 감사하면서 살면 되게 좋아요. 자, 허황된 거 바라보지 마시고 <laughs> 허황된 걸 다 내려놓으세요. <laughs> 내려놓으시고 한 번에 내려놓을 수 없으면 하나하나 조금씩 내려놓으세요. 자, 그렇게 하면 계속 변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고 밥을 먹을 수 있고 따뜻한 잠자리가 있고 그런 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행복이에요. 자, 파우더 처리는 지금 가볍게 해드렸어요. 저는 지지난주인가? 지난주인가?